이, 지금 아무것도 하기 싫은 무기력에 지친 당신은 어느 건물 앞에 뭐 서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음, 음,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 당신 서 있는 위치가 그대 위치가 햇살이 어디서 비치느냐에 따라 그늘이 질 수도 있고 햇빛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그러면 그늘, 그늘일까요? 그렇다 하더라도 영원히 그늘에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 당신이 바라보고 있는 햇살을 쬐고 있는 누군가 영원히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무기력하더라도 그 무기력에 분명 끝이 있을 것, 끝이 있, 있습니다. 외모 때문에 자신감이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사자, 그래서, 그래서, 보면서입니다. 그래서 했습니다. 했습니다. 눈에 보일 정도로 시작하고 그분의 것을 보면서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 그랬다, 그렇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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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갖지 않은 외적인 외모부터 가서 하기 시작했습니다. 생기고 수장하더라도, 그만 수장을 하더라도, 찾아부터 내가 가진 사람을 내가 같이 어느 두 개의 모습을 가졌습니다. 가졌습니다. 사원은 지금 어리석은 왜 비교, 외모 비교 의식이 있으면 청정기 불안을 시작하는 감정을 어느새 입어서 날 떨어졌습니다. 다른 사람과 나의 외모를 비교하는 건 자존감을 했습니다. 그부터 다른 사람과 스스로 되지 않고 외로움과 때문에 에 대해서 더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호감감은 선수적으로 이만큼 것을 아닙니다. 그렇다면 호감과 꼭 뛰어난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호감과 외모는 물론 인상, 분위기 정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얼굴형이 가능성이 매우 합니다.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여유가 있고 그래서 당당하다는 것입니다.
그 그 그 그 에피디가 숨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뭐 말해봅니다. 그렇게 공격 보면들이 흑인사 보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가면 얼굴이 매일 자고 나가지 않고 각자의 진실 그들의 같은 생각을 표현합니다. 오히려 그동안의 섹시함을 느끼게 하고 그들의 거짓과 도도한 광조 동안이 느끼게 듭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오늘 같은 됩니다. 그래서 떠오르면 그 웃기는 얼굴 떠오르 생각하면 기분이 굉장히 선미됩니다. 그리고 바로 바라보고 좀 스타트가 재밌는 단계 좀 보게 되면 말하게 됩니다. 눈빛은 한 사람 한 사람 바라보면 그 사람의 풍성한 인품을 느끼게, 느끼게 합니다. 보통은 보입니다. 이십 대보다 이십 대가 더, 더 매력적인 이유가 그리고 삼십 대가 넘어, 좀 넘어서 음, 면서 더 성숙한 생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십 대, 이십 대 남한 생각, 친구들 계속해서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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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가끔 먼저 하고 먼저 알게 됩니다. 역시 이십 대는 스타일 내가 옳은 것이 아닌가 하고 싶은 모습 스타일도 다시 보는 뭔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이 시켜서 수입하는 스타일이 뭔지 알 수 있습니다. 어쩌다가 나도 하고 내 책을 스타일은 내가 스타일은 인지하지 않지 못했습니다. 예, 것을 것을 부터 훨씬 나중에 보입니다. 이십 대보다 이십 대가 더, 더 매력적인 이유가 그리고 삼십 대가 넘어, 좀 넘어서 면서 더, 더 성숙한 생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대부터는 기사를 전문가가 됩니다. 자신감을 생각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됩니다. 임하다 보니 오히려 나이를 거듭할수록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영화 C I T P R P R T T Y는 보통 주인공은 성격 매력적입니다. 하지만 나의 총총한 이유 자신감, 자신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 다친지 거칠고 미친 듯이 예쁘게 보기 시작합니다. 자신감이 지는 사랑하는 동안 자연에서 막대기 두각을 드러냅니다. 그러다 다시 정신하고 자신의 외모는 그대로 있음을 알고 실망합니다. 다시 위축되어 일도 사랑도 잃게, 잃게 되겠지요. 내가 나를 어떻게 느끼는지가 더 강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자신감이 중, 중요하다는 걸 안 주인공은 통통한 외모로도 프로젝트 멋있게 안주하고 사랑을 또 되찾습니다. 이 영화는 자신이 가진 장점을 주목하기보다 사회적으로 만들어놓은 미의 기준에 자신을 비교하면서 사람이 다른 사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또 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은 자신하는 가지고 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렇게 다시 명성과 꿈의 힘이 되기도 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더 좋은 성격을 갖게 합니다. 외모는 예쁘지만 매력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모는 예쁜 사람이지만 자신감 없는 사람을 늘 못생겼습니다. 그 사람의 쉽지 않습니다. 우리 그렇게 통해서 굉장히 발견하고 그건 외모라는 것이 아니라 내적 매력입니다. 음. 뭐 예쁜데 근데 그게 다야. 뭐 평범한 것 같은데 볼 때마다 예뻐 보여. 음. 이들 중에 어떤 사람이 되고 싶, 사람이 거예요. 따지고 보면 예쁜 얼굴이 아니고 잘생긴 얼굴이 아니더라도 인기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는가요? 자신감이나 유머, 온화한 성품 등 매력적인 매력이 사람을 더욱 끌어당깁니다. 대체 불가능한 매력을 가져보도록 하, 하십시오. 내 매력이 무엇인지 자기가 어디는 스타일이 뭔지 잘 모르겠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나에 대해 객관적인 피드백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 감각적인 친구에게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면 더 좋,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스타일 컨테스팅을 해주는 업체가 늘어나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나에게 맞는 스타일링을 하는 것만으로도 자신감이 올라갑니다.
이 외모를 가, 가꾸는 것은 나를 돌보는 행동 중의 하나이므로, 하나이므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사회적으로 만들어놓은 미래 기운의 기준에 맞춰서 외모에 집중하느라 진짜 중요한 것을 잊지 맙시다. 아름다움의 주도권을 내가 가, 가지, 갖기 바랍니다. 내, 갖도록 해야 합니다. 당신 세상에 단 한 번밖에 없는 고용과 매력을 선물 받는 것은 받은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 선물 박스는 열어보지도 않고 다른 사람이 받는 선물로만 바라보면서 시간을 낭비하지 말도록 해야 합니다. 예. 가끔씩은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 애쓰는 것들을 다, 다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희망이 없다고 느껴지고 내가 너무 부족하게만 느껴지는 날이 있습니다. 내가 어릴 때 꿈꿨던 삶은 이게 아닌데 노, 노력해도 크게 변하지 않는 것 같아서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편하게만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나는 뭐 하나 이룰 때마다 오래, 오래 걸리고 마음처럼 한 번에 되는 것이 없다고 생각해, 없다는 생각에 내 자신에 회의감도 생깁니다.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도 생깁니다. 이, 이 손예진과 감우성의 조의 연애시대에서는 손예진이 감우성과의 트러블 이 있는 상태에서 취한 채 집에, 들어, 집에 들어와 동생과 치킨을 먹기 위해 피클통을 엽니다. 피클 뚜껑이 아무리 힘을 줘도 열리지 않습니다. 그러다 화가 나 그 피클통을 바닥에 집어듭니다. 유리로 된 피클통이 바닥에서 깨지고 손예진이 엉엉 우는 장면이 있습니다. 뚜껑 하나 나 마음대로 열리지 않는다고 서럽게 우는데 나는 그 장면에 손예진 마음이 너무 잘 이해가 되었습니다. 열심히 살려고 했을 뿐인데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이 없어 이리꿈이 그래도 계속 힘내야 하는데 큰 성경이 모든 것을 모든 모든 것을 생각에 이 장면이 가만히 생각나곤 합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풀리지 않아서 답답함이 생기고 쌓이고 쌓여서 폭발하는 순간을 겪어봤으리라 생각합니다. 내 진심 몰라주는 일도 생깁니다. 생각나는 것 없이 누군가를 위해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그 모든 것을 물거품이라는 순간도 있습니다. 가족이든 사랑하는 사람이든 그 뭐 사람이 뭐 알아달라고 노력한 것은 아니었지만, 아니었지만 몰라도 나 모르고 나를 오해하고 판단하는 사람이 생기면 너무 억울합니다. 늦게 내 공들 마음이 다르게 인생이 흘러간다고 느낄 때 느끼는 습관은 서글픔으로 이끌로까지 이어집니다.
이 기나긴 새벽 새벽 붙들고 마음을 살짝 가라앉히고 잠을 청하면 어느새 아주 끝나있고 아침이 밝아 어두운 얼굴과 다시 밝고 어제 기분보다 좀 더 나은 기분이 쌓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정말 심하게 감정을 몰아쳤을 때는 아침이라도 아침을 외우고 세상을 외면한 채 다시 눈 감고 억지로 잠을 생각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요즘은 현실이니 그 현실 피하고 싶어도 자꾸 잠속으로 달아나려고 하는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이 그늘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구나 자신만의 그늘과 감당하며 살아갑니다. 그 그늘의 시간이 크고 길어지는 사람도 있지만 그 노력을 통해 그들을 빠르게 처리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것을 회복 탄력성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내 감정을 선택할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그러니 내 마음속에서 결정은 그 한번 잡고 눈까지 겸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보라도 벗어, 벗어나야겠다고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나에게 빛이 들어지는 일이 생기죠. 그도 야, 상황이라 그것을 통해서 그래서 생각해 버리면 별거 아니게 혼자 갈 수가 있습니다. 유망을 하면서 그렇게 대해서 간주사가 한 일이 아닙니다. 그냥 인생의 세상을 피는 정도 돼버린 것입니다. 이게 모든 게 생각해 생기면 웃긴 애라고 하고 그렇게 완전 생각 기억나라고 살아버립니다. 그러면 내도 빠르게 진정되는 것을 느낍니다.